우리가 흔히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이라고 부르는데 이 아브라함이라는 사람은 어, 원래부터 어머니 뱃속에서부터 하나님을 믿었던 모태신앙이 아니었습니다. 조상 대대로 우상을 섬기는 사람이었습니다. 우상을 섬기는 가정에서 태어나 우상을 만들어 팔며 살고 또 우상을 섬기는 그러한 삶을 살았는데 그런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을 믿게 되어서 믿음의 조상까지 되었으며 또 하나님의 복을 받게 되었을까요? 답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순종했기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불러주셨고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순종했기에 이와 같이 믿음의 조상이 될 수가 있었습니다. 사람이 누군가를 부른다라는 것은 반드시 부르는 목적 그리고 이유가 있습니다. 하물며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을 때에는 그만한 목적과 이유가 다 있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이유와 목적이 과연 무엇일까요? 먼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신 목적을 보면 본문 이 절에 나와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신 목적은 복이 되게 하기 위해서 부르셨다라고 하십니다. 여기서 말하는 복이 되게 하기 위해서를 쉽게 줄여서 말하면 복의 근원이라고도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아브라함이 복의 근원이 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부르셨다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 본문 삼 절에 보시면 복의 근원이 된다는 것이 무슨 뜻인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나와 있습니다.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축복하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고 또 아브라함을 저주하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저주하시기 위해서 아브라함을 부르셨다라는 것입니다. 이 얼마나 대단한 복의 약속입니까? 그런데 문제는 아브라함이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 이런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는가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셨던 것은 아브라함이 막 특별히 하나님을 잘 믿어서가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님께 막 복을 받을 만한 무언가를 해서도 아니었습니다. 아브라함의 집안이 대대로 좋은 집안이었기 때문도 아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본문에 나오는 아브라함을 보면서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고 믿지도 않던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하나님에 의해서 다듬어져서 영광스러운 복의 근원이 되었을 수 있는가를 본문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는 창세기 십이 장을 보기 전에 먼저 그 이전의 상황을 기록한 십일 장을 자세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창세기 십일 장 일 절로 이 절의 말씀을 보시면 온 땅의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이에 그들이 동방으로 옮기다가 시날 평지에 만나 거기 거류하며 라고 적혀 있습니다. 시대적으로 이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던, 받았던 때가 언제였을까요? 이 창세기 십일 장의 가장 중요한 사건은 바벨탑 사건입니다. 이 사건을 올바르게 이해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먼저 창세기 육 장에 나오는 노아가 살았던 당시의 상황에 대해서 알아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사람들이 조금씩 먹고 살만해지고 또 여유가 생기기 시작하니까 어떤 행동을 했을까요? 막 하나님께 더 감사하고 하나님께 더 예배하고 하나님께 더 사랑하고 이웃을 더 사랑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데 전혀 그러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히려 더 떠나버리고 사치와 음란, 방탕과 쾌락으로 가득 찬 삶을 살았더라는 것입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이 보다 못하셔서 사십 일 동안 비를 내리게 하심으로 세상을 심판하셨습니다. 그것이 노아의 홍수 사건입니다. 이 홍수의 심판에서 오직 노아의 여덟 식구만 살아남습니다. 그런데 그 후에 세월이 흐르고 흘러서 또 다시 사람들이 먹고 살만해지고 여유가 생기니까 사람들이 하나님을 떠나서 타락하기 시작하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창세기 육 장에서 사람들이 사치와 향락 그리고 방탕과 쾌락에 의한 죄를 지었다면 이 창세기 십일 장에서는 이와는 조금은 다른 죄를 짓기 시작합니다. 창세기 십일 장에서의 대표적인 죄는 바로 바벨탑 사건이었습니다. 즉, 과학 문명을 발달시켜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우리도 한번 해보자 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유전자를 조작하고 또 복제인간을 만들어내려고 하는 것도 일종의 바벨탑이라고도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과학 문명을 발달시켜서 우리도 하나님이 할 수 있는 일을 해보자 라는 것은 엄청난 범죄입니다. 그런데 그러한 것들이 오늘날 우리 가운데 버젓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이 과학기술도 과학기술이지만 의학기술도 너무나 뛰어나져서 자기 뱃속에 있는 아기가 성별이 마음에 안 들면 그냥 그 자리에서 죽여서 다시금 아기를 만드는 그러한 일도 서슴지 않고 일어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참혹한 짓을 저지르고도 그냥 아무렇지도 않은 듯이 살아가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인간이 이렇게까지 악해졌고 타락해졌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모습입니다. 과학이 발달해지고 또 의학이 발달해지고 먹고 살기가 편해지니까 그 과학으로 의학으로 하나님께 주신 생명을 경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그뿐만이 아닙니다. 의술이 발달하고 또 너무 뛰어나졌기 때문에 남자의 몸을 여자로 만들고 여자의 몸을 또 남자로 만드는 그러한 행위도 서슴지 않게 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더 큰 문제는 이러한 사람들이 점점 더 높아져서 하나님의 자리까지 넘보더니 그 다음에는 온 땅에 자신의 이름이 넘치게 나타나기를 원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바벨의 문화라고 부르는데 소위 성 쌓는 문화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재물의 성, 권력의 성, 지식의 성, 성을 쌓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이 성을 쌓는 작업은 만족을 모릅니다. 그러면서 그 성 속에 들어가서 내 자신이 하나님이 되고자 합니다. 이런 바벨의 문화가 판을 치고 있던 때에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인간들의 물질 문명은 극에 달했고 또 그로 인해서 교만도 극에 달하고 자기들의 명예를 높이기 위해서 안간힘을 쓰는 시대였습니다. 지금 우리가 사는 시대와 별반 차이가 없습니다. 힘이 약한 사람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시대, 시대적으로 하나님을 부정하는 시대, 서로 자기 이름을 높이기 위해서 혈안이 된 시대입니다. 창세기 십일 장 삼십 절 말씀해 보시면 사래는 임신하지 못함으로 자식이 없었더라고 말씀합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을 당시의 아브라함의 상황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시대적으로 아주 악한 시대였어, 악한 시대였습니다. 그리고 또 가정적으로는 지금 대를 이을 자식조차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대를 이을 자식이 없다는 것은 가문이 끊어질 만큼 위, 위급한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런 시대 그리고 이런 상황 가운데 아브라함을 부르셨습니다. 여기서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하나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어떠한 어려운 상황을 만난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믿고자 하는 우리는 원망하거나 불평하거나 좌절하지 말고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께서 오셔서 반드시 하나님의 방법으로 일하신다라는 것을 믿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시대적으로 어렵고 가정적으로 어렵고 상황적으로도 어려워서 내 힘으로는 무언가를 할 수도 없고 믿을 사람도 하나 없고 의지할 것도 하나 없는 이러한 절망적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찾아오시고 또 부르셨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장소가 어디였을까요? 오늘 말씀인 창세기 십일 장 삼십일 절에 보시면 데라가 그 아들 아브람과 하란의 아들인 그의 손자 롯과 그의 며느리 아브람의 아내 사래를 데리고 갈대아인의 우르를 떠나 가나안 땅으로 가고자 하더니 하란에 이르러 거기 거류하였으며 라고 나옵니다. 여기 보시면 가나안 땅으로 가고자 하더니 라는 문장이 나옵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서 하나님께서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고 하신 명령은 아브라함이 두 번째로 받은 명령입니다. 첫 번째 명령은 이 갈대아 우르에서 받았고, 아브라함의 가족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해서 가나안으로 가다가 이 중간 지점이라고 할 수 있는 하란에 머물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본문은 하란에서 받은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그러므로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지시하시는 땅이 가나안 땅이라는 것을 이미 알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그렇다면 히브리서 십일 장 팔 절에 나오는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라는 말의 뜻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저는 오랫동안 이 갈 바를 알지 못하고 갔다라는 말이 하나님께서 지시하는 땅이 어디인지를 모르고 갔다라는 뜻으로 이해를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자세히 살펴보면 이 창세기 십일 장 삼십일 절에서 데라가 그 아들 아브람과 하란의 아들인 그의 손자 롯과 그의 며느리 아브람의 아내 사래를 데리고 갈대아인의 우르를 떠나 가나안 땅으로 가고자 하더니 라고 기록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아브라함은 목적지가 이미 가나안 땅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갈 바를 알지 못하고 갔다라는 것은 이 갈대아 우르에서 태어나서 쭉 거기에서만 살아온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이 어디인지는 알고 있지만 그 가나안 땅이 어떤 곳인지는 몰랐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떠났다라는 것은 가나안이라는 어떤 목적지를 몰랐다라는 것이 아니라 가나안이 어떤 곳인지 이 가나안에 대한 정보가 없었다라는 뜻이 됩니다.
우리 역시도 우리가 어떻게 신앙생활을 해야 하는지, 또 어떤 신앙이 올바른 신앙, 신앙생활인지 목적지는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올바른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가치를 가지는지, 갈 바를 알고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지는 우리가 조금 더 깊이 있게 생각해 봐야 할 문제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정확히 알고 있다면 우리는 우리가 주님이 안 되는, 주님이 아니면 안 되는 존재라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의 일행이 가나안을 향해서 가다가 이 중간 지점인 하란이라는 곳에 머물게 되었습니다. 아브라함의 고향은 갈대아 우르라는 곳입니다. 갈대아 우르는 우상을 섬겼던 그러한 곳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명령으로 그 갈대아 우르에서 떠나서 가나안으로 가다가 하란이라는 곳에 멈췄습니다. 이 하란이 어떤 곳이냐 하면 갈대아 우르랑 굉장히 비슷한 곳입니다. 우리 역시도 신앙생활을 잘 해나가다가 하란에 머물 때가 있습니다. 사람들이 알아봐 주는 것 같지도 않고 내가 지금 뭐하고 싶나 생각도 들고 귀찮기도 하고 해서 하란에 잠깐 멈춥니다. 갈대아 우르의 문화에 익숙한 데라와 아브라함에게는 이 문화가 똑같기 때문에 굉장히 하란이라는 곳은 익숙하고 편안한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약속의 땅인 가나안으로 가다가 하란에서 잠시 쉰다는 것이 그냥 아예 눌러앉아 버리게 되었습니다. 그러다가 거기서 아브라함의 아버지였던 데라가 죽게 됩니다. 여기서 하란이라는 땅이 의미하는 것은 믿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믿지 않는 것도 아닌 그저 그런 어중간한 상태의 신앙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서 교회도 나가고 예배도 드립니다. 그런데 그 내면을 들여다보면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과 별반 차이가 없습니다. 성품도 여전히 이기적이고 세상도 좋아하고 여전히 교만합니다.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전혀 예수님을 닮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교회에 나오는 것을 보면 하나님을 믿는 것 같아 보이기는 하나 또 하는 짓을 보면 그렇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또 어떤 사람은 자기 자신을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아예 교회도 나오지 않고 예배도 드리지 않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세상 친구들과 어울리고 또 술자리가 있으면 하나님께 이해를 구하고 그냥 넘어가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적당히 나쁜 짓도 하면서 그냥 그렇게 사람들이 모른다고 안심하면서 살아갑니다. 그러면서 내가 믿기는 나는 그래도 천국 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교회 내에 나오기는 하지만 하나님을 믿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안 믿는 것도 아닌, 이도저도 아닌 신앙생활을 바로 하란 신앙생활이라고 합니다. 아브라함의 아버지 데라는 그냥 그렇게 하란 신앙생활을 하다가 결국 하나님께서 가라고 하신 약속의 땅은 보지도 못하고 하란에서 죽게 되었습니다. 손자도 보지 못했고 기도의 응답도 받지 못했습니다. 한마디로 이 신앙생활의 기쁨을 모르는 채 하나님의 은혜도 체험하지 못한 채 그저 교회만 왔다 갔다 하다가 죽었다라는 것입니다. 시간이 없어서 그런 것이 아닙니다. 창세기 십일 장 삼십이 절에 보시면 데라가 이백오 살이나 살았으니까 너무나 충분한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데라는 그냥 하란 신앙생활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란의 첫 번째 의미는 믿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믿지 않는 것도 아닌 그저 그런 어중간한 신앙 상태를 의미합니다. 저와 여러분들께서는 데라처럼 이렇게 하란에 머물러 이도저도 아닌 어중간한 상태의 신앙이 아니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다음 하란 땅의 두 번째 의미는 교차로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아브라함은 어떠한 여정을 걸어가고 있습니까? 복의 근원이 되고자 하는 여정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아브라함의 아버지 데라가 하란에서 머뭇거리고 있으니까 이 덩달아 복의 근원이 되어야 할 아브라함까지도 발목이 잡혀서 하란에 머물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란에 머뭇거린 세월이 자그마치 십 년이라는 세월입니다. 머뭇거리는 동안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복을 받는 시기도 점점점 늦어지게 되었습니다. 우리 주변에서도 보면 믿음이 없는 배우자, 부모, 형제, 자녀, 친구의 영향으로 이 발목에 잡혀 아직까지도 하란에 머뭇거리고 있는 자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어떤 일이 있어도 신앙과 불신앙의 사이에서 머뭇거리면 안 됩니다. 또 순종과 불순종의 사이에서도 머뭇거리면 안 됩니다. 여러분이 하란에서 머뭇거리면 여러분의 자식은 물론이거니와 여러분이 사랑하는 사람들조차도 여러분의 영향으로 인해서 영적인 발목이 붙잡혀 하란에 머뭇거릴 수가 있다는 사실을 꼭 유의하셔야만 합니다. 그러니 회개해야 될 것은 빨리 회개해야 되고, 결단해야 될 것은 빨리 결단하고, 입어야 할 예복은 빨리 입을 수가 있어야만 합니다.
만일 창세기 십일 장 삼십이 절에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데라가 하란의 생활을 청산하고 일어나 약속의 땅을 향하여 가족들을 이끌고 출발하니라. 얼마나 멋지고 복된 모습일까요? 그런데 하란에서 미지근한 신앙생활을 하다가 이도저도 아닌 삶을 살다가 죽은 데라는 이백오 년이 아니라 이천오백 년을 살았어도 아마 의미 없는 삶을 살았을 것입니다. 이와 같이 하란은 믿음이 없으면서도 있는 척 행세를 하는 곳입니다. 지형을 보면 하란은 이 갈대아 우르 그리고 가나안의 중간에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남들이 볼 때는 신앙생활을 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보실 때는 아니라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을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믿음이 없으면서도 믿음이 있는 척 행세하는 거짓의 장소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고향인 갈대아 우르를 떠난 것까지는 좋았는데 가나안으로는 가지 않고 이 하란에 머문 것이 바로 문제였습니다. 신앙생활을 시작한 것은 좋았는데 온전히 나의 신앙생활을 하나님께 맡기지 못하고 또 이와 같이 구원을 받을 만한 믿음을 가지는 신앙생활도 하지 못하고 교회에서는 그리스도인으로 보이는 삶을 살지만 세상으로 돌아가면 불신자와 별반 다름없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란에 머물고 있던 아브라함에게 오늘 십이 장 일 절과 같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왜 여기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라고 말씀하셨는지 아시겠습니까? 아브라함의 그 영적인 발목을 붙잡고 있는 익숙한 것들 가운데서 떠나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생각하기를 자기는 하란에서 하나님을 잘 믿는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이 아브라함이 믿고 있던 것은 하나님이 아니라 자기 아버지였던 데라를 믿고 있었던 것입니다. 친척을 믿었고 또 고향을 믿었고 친구를 믿었고 사람을 믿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지시하신 땅인 가나안 땅에 꼭 가야만 한다고 생각하지 않고 가다가 안 되면 다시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가면 그만이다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꼭 가야만 하는 이 가나안 땅에 가는 것이 간절하지가 않게 된 것입니다. 가면 좋고 말면 말고 되면 좋고 안 되면 말고, 응답받으면 좋고 응답받지 못하면 말고, 이런 어중간한 마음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하나님께서 그 되돌아갈 곳을 끊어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가면 좋고가 아니라 반드시 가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되면 좋고가 아니라 반드시 돼야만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응답받으면 좋고가 아니라 반드시 응답받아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교회에 나오는 사람들을 보면 크게 두 종류로 나눠볼 수가 있습니다. 한 종류는 하나님을 따라 나온 사람이고 또 한 종류는 사람을 따라 나온 사람입니다. 본문 사 절에 보시면 예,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에 칠십오 세였더라 고 말씀합니다. 여기 보시면 아브라함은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다라고 하는데 이 롯은 아브라함을 따라갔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 나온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예배를 사모하고 은혜를 사모하다 보니까 점점 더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게 됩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을 따라 나온 사람, 즉 사람을 보고 이 사람을 따라서 나온 사람은 이 사람 때문에 하란에 머물다가 이 사람 때문에 시험을 받아 다시 갈대아 우르로 되돌아가게 돼버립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반드시 하나님을 믿고 따라야 하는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예배다운 예배를 드리는 사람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죄악 중에 거하고 있던 우리를 찾아오시고 부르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온전한 신앙생활을 하기까지 참고 인내하면서 기다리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부르심에 온전한 믿음다운 믿음으로 반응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는 하나님 머무는 것이 아니라 끊을 건 끊고 결단할 것은 결단하고 반드시 하나님만 바라보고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참 좋으신 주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아버지를 따라 하란에 머물렀던 그 아브라함을 부르신 주님, 이제는 우리가 익숙했던 그 모든 것들 가운데서 이제는 떠나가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보여주고 가라고 하신 땅, 약속의 땅인 가나안으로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백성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도저도 아닌 어중간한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온전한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질 수 있도록 주께서 붙잡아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광고.